안녕하십니까. 현장실습 경진대회에 참가하게 된 항공운항과 조민정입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일구학번으로 항공운항과에 입학해 이월에 졸업 예정 중에 있습니다. 휴학 동안 다양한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해보며 서비스 마인드를 함양했습니다. 마지막 졸업 학년이니만큼 학과 생활을 적극적으로 임해야겠다고 생각했고 그 과정 속에서 키자니아 현장 실습이 저에게 큰 기회로 다가왔습니다. 키자니아가 어떤 곳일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키자니아는 엠비씨 플레이비가 운영하는 어린이 직업체험 테마파크입니다. 아이들은 승무원, 소방관, 경찰관 등 총 육십여덟 개의 직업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 기업들이 파트너사로 협업하여 기구들과 물품 등을 사용해봄으로써 현실적인 직업 체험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키자니아의 실습 업무입니다. 먼저 어린이 직업 체험을 하는 장소인 파크와 입장 전 고객에게 설명을 해드리거나 티켓을 발권해드리는 공항 출입국, 기념품샵이나 멀티샵, 캔디샵의 계산을 담당하는 포스 업무 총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저는 공항 출입국으로 들어가 팔 주간 현장 실습을 시작하였습니다. 공항 출입국의 하루 업무입니다. 저는 오후 마감조로 일했기 때문에 먼저 유니폼으로 한복 후 고객들에게 티커, 티켓을 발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고객들의 정보가 담겨있는 팔찌를 착용해드립니다. 또한 탑승권 순서를 확인하고 순서에 맞게 입장을 도와드립니다. 오전 포스 기기를 마감하고 오후 손님들을 맞이하기 위해 오전 손님들의 퇴장을 돕습니다. 팔찌 수량을 일일이 확인하고 다음날 업무를 위해 닦아놓습니다. 그리고 오후 포스와 안내데스크 업무로 분할 업무를 시행하고 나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주요 업무를 하는 안내데스크 업무입니다. 주차권을 판매하고 유모차를 대여하고 분실물과 습득물을 관리하고 그 외에 노쇼 고객에게 연락을 드려 예약을 취소해드리거나 키자니아 포인트로 팝콘을 교환해드리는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실습을 통한 자기 경력 개발입니다. 일, 이 주차에서는 업무 숙지도 중요했지만 인간관계도 중요했기 때문에 공동체 의식과 협업을 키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고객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면서 먼저 제안을 해드리거나 해결책을 제시해드리는 등 의사소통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사 주차부터는 대한항공 지상직 유니폼을 입고 일을 했기 때문에 전문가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육, 칠 주차에서는 어, 다양한 컴플레인 상황에 직면을 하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갔습니다. 마지막 팔 주차에서는 교육생일 때 하지 못했던 심화적인 업무를 수행함으로써 매뉴얼을 나만의 것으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경력 개발에서는 공항 출입국의 기본 직무라고 할 수 있는 포스 기기를 다룰 수 있게 되며 객실 승무원이 된다면 기내 면세품 판매 포스 기기 또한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픈조와 마감조로 나누어 업무를 수행했기 때문에 승무원이 된다면 outbound, inbound 분할 업무를 효율적으로 인수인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무 역량이 강화되며 많은 손님이 왔을 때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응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승무원이 되었을 때 성수기로 많은 여행객이 오더라도 신속하지만 정성 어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습 소감입니다. 칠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오일까지 약 두 달간 어, 다양한 경험을 하며 이론적인 부분으로 배웠던 서비스 상황들을 실제로 할 수 있어서 아주 값진 경험이었고, 무엇보다도 동기들과 선임들과 좋은 유대관계를 형성했기 때문에 실습을 잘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후배들에게도 꼭 현장 실습을 어, 추천해드리고 싶고, 객실 승무원으로서 저의 목표로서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는 경험이 되어 아주 잊을 수 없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현장실습 경진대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